안녕하십니까. 합동연합학술원 강의를 시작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또는 신학생들 또 지인들께 안내 드립니다. 에, 제가 미국 엘에이에 있는 퓨리턴 대학교에 부활의학과를 맡아서 인천 캠퍼스에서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정규 석박사 과정 이 년 팔 학기입니다. 저, 매월 화요일 날 네 번 교육을 받는데 두 번만 나오면 됩니다. 일, 첫째 주 화요일, 셋째 주 화요일만 오시고 둘째 주, 넷째 주는 집에서 영상으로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십이월 달은 칠 일 날입니다. 십이월 칠 일 화요일 날 열 시에, 열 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열 시 반에 오셔서 들어보시기 바라고, 청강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등록 안 해도 받아들입니다. 교재 때와 실기할 때 필요한 재료 때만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청강도 받아줍니다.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전화로 문의해 주시고, 신학과는 서울의 박한규 학장이 에, 직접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규 박사과정입니다. 나사렛 비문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읽어나가면서 설명하죠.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의 큐레이터였던 프레너가 천팔백칠십팔 년에 그리스와 중동 지역의 유물들을 취급하는 고고학 유물상으로부터 대리석 돌판 하나, 대리석 돌판이죠. 돌판 하나를 사들였습니다. 자기의 개인 소장고에 보관하던 그 대리석판은 프레너가 죽고 난 다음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발견된 당시 이 대리석 석판에는 천팔백칠십팔 년에 나사렛에서 온 이라는 메모가 함께 있었어요. 나사렛에서, 나사렛에서 왔다는 메모입니다. 에, 에, 함께 있었다. 그래서 이 돌판은 그 이후로 나사렛 비문이라고 합니다. Nazareth Inscription이라고 불리게 되고, 이 돌판에는 스물두 줄에 걸쳐 그리스어가 쓰여 있는데 로마 황제의 칙령이었습니다. 이 칙령은 무덤과 묘실에 대한 로마의 법이었는데, 그리고 글씨의 필체를 보아서 대략 기원전 일 세기 또는 기원 후 일 세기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합니다. 기원 후 일 세기라면 예수님이 살아생전입니다. 에, 이 일 번부터 쭉 이십이 번까지 그 이 그리스어를 해석한 것입니다. 근데 밑에가 나와요. 나오니까 그, 그때 또 그때 가서 보겠습니다. 비록 천팔백칠십팔 년에 나사렛에서 온 이라는 메모가 쓰여 있긴 하였지만 누구로부터 사들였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발굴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기록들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석판의 존재에 대해서 고고학자들 사이에는 지금까지 여러 가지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clears throat> 이 대리석 석판의 프레너가 나사렛에서 온이라고 적어놓긴 하였지만 정말 유대교적인 배경을 가진 나사렛에서 왔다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돌에는 나름대로 돌들만의 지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돌을 분석해 보면 이 돌이 어디에서 떠낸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고고학적으로 가치가 있는 돌판이나 토기가 발견된 경우 그 돌과 토기의 성분이 그 지역이나 그 지역 주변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대리석 석판을 분석해 보았는데 나사렛과는 너무나 떨어진 터키 지역 코스섬에서 뜬 돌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 분석을 토대로 한 부류 학자들이 주장하기는 이 칙령이 로마 배경에서 로마 제국의 터키 지역에서 발효되었던 칙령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기원전 삼십 년대에 안토니우스의 권력을 뒷배삼아 코스섬을 다스리던 통치자 니카, 니키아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정치가 가혹하여 그의 학정에 치를 떨던 섬의 주민들이 안토니우스가 옥타비아누스와의 전쟁에서 패하고 사망한 후 비씨 삼십일 년입니다. 더 이상 정치적으로 뒤를 봐줄 사람이 없는 니키아스가 죽자 비씨 삼십일 년, 비씨 이십 년입니다. 그의 무덤을 훼손하고 니키아스가 니키아스의 시신을 무덤에서 파헤쳐 끌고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니키아스의 뼈들이 길거리에 내동댕이 쳐진 이야기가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당대의 로마 시인들이 이 사건을 노래했었습니다. 그래서 옥타비아누스, 신약성경에는 아우구스, 아우구스도 이렇게 나오죠. 아우구스도 황제라고 이런 야만적인 보복을 금지하는 칙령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 돌판입니다. 일. 황제의 칙령. 이. 일. 무덤과 묘실에 대한 나의 결정이다. 일. 누구든지 종교적인 관습에 따라 부모 또는 자녀 또는 가족 구성원을 위해 만든 이 무덤과 묘실은 이. 영원히 평온하게 보존되어야 한다. 이. 무덤이 있는 동안 에, 만약 누구든지 다음에 해당한다면 그것 무덤과 묘실을 파손하거나 어떤 방법으로 무덤에 장사된 일을 끄집어내거나 시신을 다른 곳으로 악의를 가지고 사. 옮기거나 삼. 모욕을 줄 목적으로 사. 시신을 또는 무덤과 묘실을 막는 돌을 옮기거나 다른 돌들을 뒤바꿔 놓으면 고발된 그 사람은 재판에 에, 넘겨진다. 오. 신들의 관습을 어긴 사람들이 받는 재판과 같은 사람들의 종교적인 관습을 어겼으므로 왜냐하면 칠. 매우 필요하기 때문이다. 칠. 매장된 이의 명예가 지켜지는 것이 그러므로 누구도 무덤과 묘실에 그런 것들 중 어떤 것도 옮기지 못한다. 달리 말하자면 팔. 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laughs> 무덤과 묘실을 훼손한 사형을 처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로마의 매장 방식이 주로 화장이었고 가족묘의 형태는 로마의 무덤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칙령에서는 명시적으로 가족묘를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로마나 소아시아의 매장 풍습과 맞지 않습니다. 또 무덤과 묘실을 막는 돌들을 두는 매장 방법은 전형적인 유대아식의 매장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부류의 학자들은 이 석비가 어디에서 발굴이 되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어도 유대아식의 매장 방식을 전제로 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둘째 주장은 로마에서는 극소수의 매우 부유한 사람들만이 호화로운 개인 무덤 건축물, 개인 무덤 건축물을 소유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화려한 건축물에 침입하여서 그 안에 있는 사치스러운 부장품을 약탈하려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칙령이었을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호화로운 무덤 건축물 역시 가족이 아니라 개인을 위한 무덤이었으므로 이 칙령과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추측하기로는 아마도 이 칙령의 시작은 로마의 역사적인 정황과 연관이 되어 있었겠지만 로마의 한 특정 지역을 위한 칙령이 아니라 로마가 다스리는 전 영토에, 영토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칙령이 내려졌으며 유대아 역시 이 칙령에서 예외가 아니었기 때문에 유대아 지역에는 특별히 가족묘 형식의 동굴 매장 형태가 반영된 칙령이 대리석판에 기록되어 로마로부터 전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이 칙령은 예수님 시대는 물론 그 이후 시대에도 여전히 로마 사회에서 유효한 법으로 지켜졌습니다. 이 칙령을 이해한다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한바탕 소동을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 빈 무덤을 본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뒤늦게 무덤이 빈 것을 알게 된 경비병들이 성에 들어가서는 대제사장들에게 자초지종을 말하죠. 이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 갔노라고 거짓말할 것을 종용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을 읽어보세요. 그런데 이 거짓말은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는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다는 겁니다. 나사렛 빌리지에 재현된 예수님 시대의 무덤 입구입니다.
무덤 입구가 이게 돌로, 돌문으로 막았다가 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 시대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그 예언대로 부활, 부활하셨기 때문에 아마 많은 유대인들이 다시 예루살렘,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들에게 날아올 비난의 화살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의 부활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려진다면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안다고 말하는 제사장들과 하나님의 율법에 정통하다고 우쭐대던 장로들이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앞장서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인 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뿐 아니라 일반 유대아 사람들도 가만히 있을 리 없을 것이라고 상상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마지막으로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죽이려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나사렛 비문의 칙령은 아우구스도 황제, 아우구스티누스 황제입니다. 시대로부터 예수님의 시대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로마 황제의 칙령에 따르면 무덤이나 묘실을 훼손한 사람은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만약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무덤의 돌로, 무덤의 돌로 옮기고 시신을 옮긴 사람들이라고 고발한다면 황제의 칙령을 어긴 셈이 되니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입장에서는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유대아에서 없앨 수 있었으니 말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거짓말 이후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에 대해서는 신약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꽤나 살아가는 삶이 어려웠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고학적인 이야기지만은 성경과 함께 연관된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코로나 위드로 인하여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확진자가 나타나는데 아무리 코로나 위드라고 해도 방역수칙만은 반드시 지키는 현명한 우리 목회자와 신학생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